패시브주택 요런 거 필수적이다. 요거부터 한번. 좁은 공간에 4명이서 자면 그거 이산화탄소 높아져 갖고 그래, 한번 지을 때 조금 더 들여서 패시브급으로 갈 거야. 나는 요 정도만으로도 충분해. 안녕하세요, 가온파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저희는 지금 영종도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옆에 계신 분은 영상에서 자주 뵈었던 여주의 목조주택과 경량철골까지 시공하고 계시는 좋은건축랩의 이용식 대표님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좋은건축랩 이용식입니다.
예, 지난번에 사옥 짓고 저희 오픈하우스 행사 한번 진행했었잖아요.
네, 네네네. 굉장히 오염이 심한 주택들도
그때 꽤 많은 분들이 오셨다가 가셨는데, 사옥에 대해서 사실 직접 어쨌든 지으시고 직접 거기서 일을 보고 계시니까 거기에 사용하시는 분으로서 사옥 짓고 만족을 하시는지, 그러니까 이게 빌더가 내 거 지었을 때 만족도가 궁금한 거예요.
나
<laughs> 솔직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겨울이 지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전에 뭐 사무실을 임대해서 쓰던 것보다 일단 많이 따뜻해요. 네, 전에는 그냥 상가에 임대해서 네, 한 공간을 저희가 이렇게 썼는데 거기에서 사용하는 것보다 지금 저희 지은 저희 사옥이 훨씬 따뜻함 있어요.
요즘 오피스들도 바닥 난방을 하는 경우들이 꽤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거기도 어쨌든 주택 스타일로 만든 오피스다 보니 바닥 난방으로 지금 난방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게 일단은 긍정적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쨌든 주택이다 보니 아늑함이 훨씬 더 있을 것 같고, 요즘 워케이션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주택에서 코로나 이후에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집을 지으실 때 남자분들이든 여자분들이든 재택근무가 가능한 오피스 공간 별도로 이 설계에 반영해 갖고서 그렇게 주택을 짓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네. 네.
요즘 그렇게 의뢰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죠?
근데 뭐 코로나 때부터 네, 어떤 뭐 작업 공간 뭐 이런 것들을 요구하시는 분들이 네, 제법 있으세요.
여러분들도 이제 내년에 새로 집을 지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런 별도의 서재, 그런 서재 같은 작업 공간들도 꼭 고려해서 설계에 반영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좋은건축랩 대표님이랑 지금 영종도에 이미 입주하신 자동 중문이구나.
네.
와, 이거 제가 상상했던 거랑 다른데? 네, 입주하신 주택 한번 방문해서 어떻게 지어졌는지 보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랜선집들이 형태로 영상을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지금 영종도로 향하고 있거든요.
여름에 입주하셨어요.
그 전에 지금 11월 말로 다가가고 여주는 벌써 영하 5도까지도 떨어진 겨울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제 연말이 다가오다 보니까 한 해 결산, 그러니까 올해 좋은건축랩에서는 어떤 건축을 좀 하셨는지, 그리고 그동안 제가 현장 몇 군데 이제 소개도 드렸지만 패시브 주택도 좋은 건축에서 이제 여러 채 지으셨어요. 그래서 그 패시브 하우스와 좋은 건축의 이제 기본 목조주택 스펙으로 지은 주택에 대한 컨디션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패시브급으로 가야 되는지 아니면 일반 주택도 괜찮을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가늠하는데 좋은 정보가 됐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패시브 주택 몇 채 정도 지으셨죠?
5동 좀 지은 것 같습니다.
패시브는 전부 다 경량 목골조로 지금 지으신 거죠?
네네네. 네.
지금 이렇게 5개 지으니까 애게 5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지난번에 저희 오픈하우스 행사 때 말씀을 주셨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한 200동 이상 집을 지어왔어요.
그래서 200채를 지어보신 경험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지금 건축주님 요구와 같이 부합을 한 패시브 주택을 지금 5동을 최근까지 이제 지으셨는데, 작년인가요? 저희가 한번 영상을 찍을 때 패시브 주택과 일반 주택 스펙 요거에 이제 에너지 절감 효과나 요런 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다뤘던 적이 있어요.
네네네. 네네네.
그거 보시고서 여러 가지 생각에 잠기신 건축주님들 계셨을 텐데요. 오늘 일단은 좋은 건축에서 생각하는, 그리고 5채 지으시면서 반영했던 패시브 주택 요런 거 필수적이다, 요거부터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뭐 앞서 일반 주택하고 패시브 주택에 대한 차이를 말씀드리면 가장 큰 차이는 기밀인 것 같아요.
역시 기밀.
네. 얼마큼 기밀을 완벽하게 하냐에 따라서 뭐 일반 주택이라고 해서 기밀이 아예 안 되냐 뭐 그렇지는 않거든요. 일반 주택도 하우스 랩이라는 걸 다 감싸고 또 내부에서도 뭐 단열재 뭐 섞고 뭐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기밀이 전혀 안 되는 주택들은 아니에요. 근데 뭐 패시브 하우스는 거기에 아예 단열 그 기밀을 위한 작업들을 예, 별도로 하는 것들이죠.
별도로.
맞으면 외부에서는 뭐 집 시스템을 하면 집 시스템 테이핑 작업을 다 한다든가, 그리고 내부에서는 뭐 이텔레는 가변형 방습지로 아예 테이핑 작업을 다 해서 똘똘 말아버린다든가, 이런 작업들을 추가로 하는 것들이 패시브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아닌가 싶어요.
네. 네. 거기다가 이제 창호도 일반 뭐 저희 이중창을 쓰는 게 아니라 필수적으로 시스템 창호를 권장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다 시스템 창호. 네, 그렇죠. 시스템 창호.
그러니까 이래저래 기밀도는 확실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
네.
단열재에 대한 단열 성능은 뭐 패시브하우스 기준도 그렇고 엄청 많이 차이 나지는 않아요, 사실은요.
일단 국내 단열 기준 자체가 이미
네, 그 굉장히 높은 스펙이기 때문에 뭐 엄청 차이가 나진 않는데 그 기밀이 핵심적인 요소예요.
높게 돼 있죠. 네.
네. 뭐 실제로 뭐 단열을 아무리 잘해놔도 우풍이 있는 집은 추워요.
그쵸.
네, 우풍이 있냐 없냐에 대한 차이가 굉장히 커요.
<laughs>
그러니까 기밀을 잘해놓으면 우풍이 없겠죠. 이런 집들은 사실 뭐 굉장히 따뜻한 집들이 돼요.
어디선가 바람이 솔솔솔솔 새어 들어오면 겨울에 이거 코끝이 시려갖고 <laughs> 잠을 못 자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니까.
네네네네. 음, 네. 그러니까 제가 그 저희 세미나 때도 말씀드렸듯이 뭐 굉장히 많은 단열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패시브 하우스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셀룰로스.
네.
사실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단열재 중에 열 관류율은 제일 낮아요. 네, 열 관류율은 제일 낮은데도 기밀이 좋은 것들, 그리고 걔로 인해서 뭐 내외부에 뭐 기밀 작업들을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같이 다 맞물려서 네, 좋아지는 것들이죠.
네. 그냥 같은 두께만 놓고 봤을 때 이미 오픈하우스 세미나 때 말씀드렸지만 같은 두께로 봤을 때 글라스 울과 셀룰로스를 비교를 하면 단열 성능은 글라스 울이
네네. 네. 네. 등급 자체가 달라요. 일단 글라스울은 가등급이고 셀룰로스는 나등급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시공 가격이 조금 더 높잖아요.
네. <laughs> 네, 비싸죠.
근데 여기에 부가적으로 같이 시공이 되는 기밀이 조금 더 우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보완이 돼서 여기 패시브급에 부합하는 그런 단열재로 지금 사용이 좀 되고 있다.
네, 그쵸. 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기밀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기밀이 되면 어쨌든 아내가 공기순환이 안 되니 답답해 죽을 것 같고.
네네네네. 네. 그리고 <laughs> 네, 필수적으로 또 환기장치를 같이 다 시공하죠.
<laughs> 네. 네. 네.
예.
일단 대한민국은 라돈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국가라고 하죠.
음.
아시아에서 라돈 배출이 가장 높은 나라라고 하니까 리얼 방송이라.
네, 과장님. 네네네. 네네네.
대한민국 라돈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국가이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기밀이 되면 이걸 배출을 시켜주는 시스템이 필요하겠죠.
네네네. 그래서 뭐 필수적으로 뭐 환기장치를 다 설치하고 있어요.
겨울에 그리고 이게 방이 따뜻하고 그러면은 옹기종기 이제 방에 모이거나 아니면 거실에 이렇게 모여갖고서 꽤 오랜 시간을 체류하게 되잖아요.
네. 네네네.
이게 여름이나 봄, 가을 같은 경우에는 왔다 갔다 바깥에도 자주 나가고 이러니까 저절로 환기도 되고 모여있지 않으니까 이산화탄소 농도도 그렇게 높아지지 않는데, 저희 집만 해도 방 하나 뜨끈뜨끈하게 하고 거기서 모여서 겨울에 같이 에너지 절감 차원에서 같이 자기도 하는데, 좁은 공간에 4명이서 자면 그거 이산화탄소 높아져 갖고 엄청 건강에 안 좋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네. 네네.
그럴 때 기밀까지 완벽하면 미쳐버린 거죠.
더, 네, 더,
그래서 덕트형으로, 지금 패시브협회에서는 덕트형으로 된 열회수 환기 장치를 추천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네.
이게 환기량이 충분해야 되기 때문에 덕트형을 좀 추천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같이 거주하신 게 부부만 둘이 거주를 하시는데 30평대, 40평대에 거주하신다. 그리고 한 공간에 오래 머무르지 않는다. 그러면은 덕트형 정도로 대체를 하셔도
비용이 드는 만큼, 네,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무조건 쾌적한 생활을 좀 할 수도 있고 에너지 절감 차원도 좀 있고요.
네. 네. 그러면은 예전에 좋은건축랩에서 시공하고 있는 기본 스펙을 저희가 한번 영상에서 공개한 적도 있어요. 근데 사실 그때 이야기할 때 저희가 준 패시브급이라는 표현을 좀 썼었거든요.
네네.
요 정도면 패시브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꽤 패시브에 근접하는 성능이 나올 것 같다, 그런 이야기도 하고, 나중에 blower test를 한번 받아본 적도 있었잖아요.
네네네.
그때 blower test는 패시브에 거의 준하는 기밀도가 어느 정도 나왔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네네네.
그렇게 보면 패시브와 좋은 건축의 경량 목조주택 기본 스펙, 요거 가격 차이가 어느 정도 상승하는지와 그리고 건축주들의 만족도나 이런 측면에서 어떤 게 더 대표님 입장에서 이게 좀 곤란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만족도나 이런 걸 들어보실 때 어떤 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되지 않을까? 가성비적으로 좀 애매한가? <laughs> 네, 한번 의견, 부탁드릴게요.
네, 사실 건축주분들도 이 두 가지 주택에 다 살아봐야지, 아, 이 집이 더 좋다, 이 집이 더 좋다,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쵸. <laughs>
근데 두 가지 집에 다 살아보신 건축주분들이 없으니까, 아, 내 집 좋아 라고 다들 얘기를 하시지, 아, 저 집보다 우리 집이 안 좋아라고, 아, 저 집보다 우리 집이 좋아라고 얘기하시는 비교 대상이 되게 좀 애매하긴 해요.
그쵸, 별로 없겠죠. 예. 네.
예.
제가 우문이었네요.
네, 그래서 그걸 정확하게 명확하게 딱 뭐가 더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기에는 건축주분 입장에서도 굉장히 애매할 것 같긴 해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실제로 패시브 주택에 사는 분들도 약간의 불평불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일반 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나 굉장히 좋다라고 <laughs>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죠. 네. 그리고 비용 차이는 쉽게 이런 얘기 많잖아요. 평단가를 물어보지 말라고.
<laughs>
예. 똑같은 집을 두 개를 졌다 그러면 똑같은 그 도면을 가지고 패시브랑 일반 주택을 이렇게 졌다 그러면 비용 차이가 명확하게 나오겠죠.
네.
예. 근데 그렇게 지어진 집들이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긴 되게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3.3제곱미터 평당 한 100만 원 안팎 뭐 이렇게 차이가 나지 않을까 싶어요. 네.
100만 원 정도.
네네네.
100만 원 정도에는 아까 그 기밀 시공을 하는 그런 부자재와 또 인건비가 상승하는 요인들이 있을 거고.
네.
네.
근데 요즘 뭐 제가 짓는 주택의 한 8, 90%는 다 시스템 창호예요.
네. 그죠. 요즘 시스템 창호 많이들 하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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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다 모든 주택들이 시스템 창호로 들어가기 때문에 하여튼 명확하게 딱 내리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네.
그럼 여러분들께서 비교 견적을 받아보실 필요성이 있겠네요. 비교 견적을 받아보시고, 그래, 한번 지을 때 조금 더 들여서 패시브급으로 갈 거야. 아, 나는 요 정도만으로도 충분해. 요 정도에 대한 부분들을 일단 견적을 받아보시고, 거기에 합리적인 등급 상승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쪽으로, 아니야, 나는 가성비를 따질 거야, 나는 가성비를 조금 더 중점적으로 볼 거야, 이러면 요쪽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그냥 다시 한번 또 애꿎은 질문, 요것도 가능할 것 같고 요것도 가능한 요런 예산을 갖고 계신 분이 왔어요. 뭘 추천하시겠어요?
뭐 시스템 창호 하시고요.
네.
네, 시스템 창호 하시고 환기장치 하시고 그냥 외부에 기밀을 한번 잡아주시는 것들 뭐 이렇게.
그러면 내부까지는 선택사항.
네.
예. 그건 필수적으로 꼭 해라라고 권장드리는 거는 아직까지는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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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 정도만 잡아도 정확하게 뭐 패시브 기준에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뭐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뭐 충분한 기밀과 단열과 네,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지지 않나 싶어요.
네. 지금 좋은건축랩에서 시공하고 있는 지붕의 기본 사양이
네, 저희는 기본 사양 자체가 지금은 뭐 이 정도 프로다.
지금 이중 루프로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미 많은 분들이 열원을 가장 많이, 특히 겨울에 난방을 하게 되면 가장 많이 열원을 뺏기는 게 지붕 천장 쪽으로 많이 뺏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걸 대비해서 지붕 천장의 단열 기준을 한 단계 높여갖고 지금 이미 기본 스펙으로 가져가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도 가성비로 본다면은 열회수 환기장치 정도와 시스템 창호, 예, 요런 것들로 조금 더 보강을 하는 그런 정도의 견적을 받아보시는 게 어떨까. 저도 거기에 일단 한 표, 예, 드리고 싶네요.
네. 그리고 또 환기장치도 어떤 뭐 생활 습관에 의해서 필요 없으신 분들도 많으세요, 사실은요.
네. 그냥 수시로 들락날락 거리시거나,
네, 수시로 그리고 꼭 뭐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을 한번 열어서 환기를 시키시는 분들, 이게 생활 습관, 생활 패턴이신 분들도 제법 있으세요.
예.
예.
그리고 그거 있잖아요. 겨울에 무조건 나는 러닝 셔츠에 빤스 입고서 거실을 다녀야 돼 이러신 분들은 중간에 더우니까 무조건 찬바람으로 환기를 시켜야 시원함을 느끼잖아요.
네. 네.
이 열회수 환기 장치는 한번 데워져서 들어오기 때문에 공기질은 좋을지 모르나 이게 시원한 찬바람을 못 받으니까 수시로 여는 사람도 있어요.
네, 그쵸. 음.
특히 우리 가온맘, 이게 몸이 좀 열기가 많다 보니까 제발 창문 열지 말라 그러는데 막 수시로 열어놔서 저랑 이제 다툼이 종종 겨울에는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그 습관이 있으시면, 좀 애매하긴 하겠네요.
음. 네, 저희 와이프는 뭐 열이 많지도 않고 뭐 굉장히 추위를 많이 타는데 생활 습관이 그래요. 아침에 일어나면 뭐 커튼, 블라인드 다 치고 다 걷고 창문을 한번 열어요. 이게 생활 습관이에요.
제가 봤을 때 아주 아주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그거는.
음.
저도 웬만하면 그러는데 겨울에 그러면 아이들이 엄청 싫어하죠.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좋은 건축에서 지금 패시브급 등급으로 시공하는 스펙과 그리고 일반 기준 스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기준이 어느 정도 정보로 전달이 된 것 같고요. 자, 이제 다른 이야기 살짝 또 건드려 보도록 할게요.
가온파님이 조금 잘못 알고 계신 게, 네네.
아, 예. <laughs> 지금 2년째인데 아직도 이 방수 도막이 완벽하게 지금 유지를 하고 있어요.
예. 고, 네네네네.
아, 진짜요? 그럼 유튜브에 떠돌아다니는 그